쉬죠. 집중.
어!
응?
아!
자, 집중, 집중.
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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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샷.
슛!
어. 어.
오!
이야, 야, 이번
어, 지우는 초반부터 많이 가져가는데? 샷.
슛! 슛!
아.
오!
아!
할아버지 가져가세요.
많은 거 가졌다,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많이 먹었다. 자, 오늘 잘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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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와! 아! 이런. 자, 잘 봐.
네, 네.
집중! 아.
어.
자, 또 집중해. 집중!
잘 봐. 어? 아!
은우 차례.
자,
어? 아빠 차례인가? 응.
몰라.
그게, 어, 그게, 어.
아마 어느 차례였던 것 같긴 하지만.
에, 자, 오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자, 이모 차례.
자, 잘 봐.
하나, 둘, 셋, 넷.
처음부터 막.
나 엄마다. 시작!
슛.
너 보고하기 없기.
맞아, 보고하기 없어. 시작!
우아기기, 우아기기.
없기.
그럼 나도 보고한다.
없기, 없기.
내가 눌렀어?
내가 엄마, 엄마가 눌렀어.
엄마가 눌, 엄마가
아니야.
엄마가 눌렀어.
눌렀어.
아니야.
엄마가 눌렀어.
아니야.
엄마가 눌렀는데 그럼 양보해줄게 오늘. 근데 엄마가 눌렀어.
아니야, 내가 눌렀.
엄마가 눌렀어 정말로.
내가 눌렀어. 엄마 거짓말.
엄마 거짓말 아니야.
아니야, 이모도 봤어. 엄마가 눌렀어.
어, 엄마가 눌렀어.
아니야.
은우가 엄마 손 위에다가 눌렀어.
음, 맞아. 잘 봐.
Yes.
자, 내 거다.
자, 이제, 자.
어. 누구야? 아빠인가? 어.
어?
와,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과연. 봐봐, 잘 봐, 잘 봐.
눌러! 아이.
자, 개수 세 개.
세볼까, 은우야?
윤, 윤언니가
아니야, 은, 은우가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은우가 많아. 은우가 훨씬 많아.
어, 한번 해보자.